자, 유형 팔, 어, 삼백사 번으로 갑니다. 자, 역시 로, 그 지수함수의 극한인데 기본틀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요거, 요거, 음, 영으로 가는 거 확인하시고 a의 x제곱 마이너스 일 밑에는 이, 이게 같은 게 있어야 된다. 그때 ln a. 알았지? ln a. a가 이로 바뀌면 ln 이. 그래서 얘는 일이다. 알았지? 지수함수의 극한 영으로 갈 때 마이너스 일이 항상 필요하고. 알았지? 됐지? 음. 자, 봅니다. 삼백사 번. Limit. 자, 처음으로 보이는 건 영으로 가는 거 됐고, 아, 위에 육 엑스 제곱이 있는데 이것만 있으면 안 돼. 옆에 뭐가 있어야 돼? 마이너스 일이 있어야 돼. 그래서 내가 써주는 거야. 너는 마이너스 일이 필요해. 어? 알았지? 그럼 내가 마이너스 했으니까 다시 더하기 일을 해야 식이 똑같을 거 아니야? 이렇고. 그리고 나서 원래 있던 마이너스 이의 x제곱 써주시고 밑에는 x가 요렇게 있었다. 그런 얘기지. 이걸 이제 지수함수의 극한 두 개로 분리를 할 거라고. Limit x가 한없이 영으로 갈 때 육의 x제곱 마이너스 일 밑에는 x. 그리고 어, limit를 분배한 거야. 둘 다 수렴하니까. 마이너스를 먼저 빼놓고 limit x가 한없이 영으로 갈 때 그러면 위에는 이의 x제곱이고 마이너스 일이 되겠지. 밑에는 x잖아. 요렇게. 이걸 보고서 이제 영으로 갈 때고 마이너스 일 다 있고 뭐 엑스엑스끼리 같기도 하고, 그럼 얘는 뭐야? ln 육이라고. 마이너스 얘는 뭐야? 다 같고 ln 이라고. 요렇게. 그럼 이건 뭐야? ln 이분의 육이니까 삼이지. 됐어? 그 정답은 삼 번입니다. 다음 어, 삼백오 번으로 와서 요거. 자, 삼백오 번 또 구해보시면 지수함수의 극한, 로그함수의 극한이 섞여 있지. 자, limit x가 한없이 영으로 가는 거 확인했고 삼의 x제곱 마이너스 일이 있네. 이러면 나는 아, 네가 이 모양이면 밑에는 요거랑 똑같은 x가 있어야 돼. 그래야 이게 얼마? Limit x분의 삼의 x제곱 마이너스 일은 ln 삼이야. 요 정도는 이제 나도 알고 있지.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 다음 밑에는 뭐야? 밑에는 로그네. 그럼 로그 삼에 일 더하기 x 요렇게 돼 있네. 그러면 네가 이 모양이라면 밑에는 뭐가 있어야 돼? 저 플러스 x 요거 똑같은 게 있어야지. 그래서 x야. 음, x 이렇게 해주면 되지. 됐지? 그래서 이게 얼만데? 라고 하면 뭐 위에부터 계산하면 얼마야? 어? limit 엘엔 삼. 그리고 얘는 없어졌네. 그러니까 위에는 엘엔 삼이지. 됐지? 밑에는 뭐야? 밑에는 로그 삼의 이지. 로그 삼의 이라고 이. 그래? 그럼 이거는 밑에가 로그 삼의 이는 뭐니? 엘엔 삼분의 일이잖아. 그리고 위에 엘엔 삼이 있는 거니까 이거 계산하면 엘엔 삼의 제곱이 되네. 요렇게. 됐지? 음. 음. 다음 갑니다. 자, 이제 삼백육 번 또 보시면 음, 지수함수의 극한이 일단 있으니까 씁니다. 아, 쓰려고 하는데 limit x가 한없이 영으로 가는 게 아니네. 그렇지? 그러면 뭘 한다고? 치환한다고. 치환. x 빼기 일을 t로 치환하겠다고. 그래서 얘를 다시 쓰시면 limit 음, x가 한없이 일로 가니까 t는 어디로 가? t는 영으로 가지. 그리고 오에 x 마이너스 일은 t니까 t 쓰시면 되고, 고맙게도 마이너스 일 잘 자리 잡아주고 있고, 그 다음 아, 요 x제곱 마이너스 일이라는 게 어, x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일이잖아. 그래서 요 x 마이너스 일은 t니까 t라고 써주시고, x 플러스 일은 뭐야? x는 t 플러스 일이니까 t 플러스 이지. 그걸 여기다가 써주자고. t 플러스 이 분의 일이라고 써주자고. 그러면 얼마냐? 그러면 자, 둘 다 수렴하니까 limit를 분배해서 쓰는 거야. 그렇지? 그럼 얼마? 앞에 거는 엘엔 오지 곱하기 t가 뒤에 거 영으로 가면 이분의 일이지. 그 이분의 일을 앞에다가 쓰면 요렇게 뭐야? 요렇게지. 이걸 답으로 하던가 아니면 엘엔 루트 오를 다, 오의 이분의 일제곱 루트 오를 답으로 하던가 둘 중에 아무거나 쓰면 되겠습니다. 됐지?
자, 그 다음 넘어가서 자, 이제 삼백칠 번으로 와서 이 문제 봅시다. 자, 일단 limit x가 한없이 영 플러스, 왜 얘는 또 영 플러스야? 그러면 x가 이게 지금 이 로그의 진수로 돼 있기 때문에 로그 진수는 양수여야 되잖아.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저렇게 영 플러스로 써줘야 된다고. 알겠지? 그래서 영 플러스인 거고, 그 다음에 ln 빼기 ln, 로그 빼기 로그니까 얘를 좀 정리를 해서 로그 함수의 극한꼴을 맞춰야지. 그래서 다시 한번 써봅시다. 그러면 어, limit x가 영 플러스고 ln 이렇게 돼 있고 로그 빼기 로그니까 앞에 게 위로 사의 x제곱 마이너스 이의 x제곱 그리고 밑에는 x 이렇게 돼 있네. 음... 자, 어찌됐건 사의 x제곱 옆에는 마이너스 일이 있어야 돼. 이의 x제곱 옆에도 마이너스 일이 있어야 돼. 지수함수의 극한을 이용할 건데 어, 그냥 이대로 풀어도 되고, 우리가 그 이 limit 이거 얘가 영향을 주는 게 엘엔이 아니잖아. 얘잖아, 얘. 그지? 그래서 엘엔은 계속 가만히 있는 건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람들이 그러면 계산 과정에 자꾸 엘엔이 끼어 있으니까 이 엘엔과 limit를 바꿔놓고 계산하자. 뭐 그런 생각을 한 거란 말이야. 그래서 엘엔이, 엘엔이 얘만 나오고 얘를 여기다 붙여갖고, 그랬지. 이렇게 생각해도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됐지. 그래서 우리는 이제 지금부터 음, 요거부터 계산을 하는 거야. 알겠지? 응? 엘엔은 가만 놔두고. 그래서 얘부터 보자고. 자, limit x가 어, 영 플러스일 때 사의 x제곱 옆에는 누가 있어야 돼? 마이너스 일이 반드시 있어야 된다고. 그럼 플러스 일 해주면 되지. 식이 안 변했잖아. 원래 있던 마이너스 이의 x제곱 이렇게 해주고, 그리고 여기 이렇게 하고 밑에는 x야. 분배해야겠지? 자, 그래서 둘 다 수렴할 테니까 분배하시면 x가 한없이 영으로 갈 때 사의 x제곱 마이너스 일 밑에는 x. 그 다음에 마이너스를 먼저 좀 빼놓고 limit x가 한없이 영으로 갈 때 그러면 이의 x제곱이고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지? 밑에는 x고. 그럼 이거는 음. 아주 기본 형태잖아, 그냥. 그지? 이거가 얼마야? 그냥 쓰자, 여기다. 앞에 건 ln 사지. 요렇게. 뒤에 거는 그냥 ln 이지. 로그 빼기 로그? 그럼 이건 뭐야? ln 이분의 사니까 이지. 요렇다고. 됐지? 그래서 이제 요거 구했고 여기 엘엔이 붙어 있었잖아, 지금. 그래서 이 값이 얼마냐 그러면 엘엔에 엘엔 이라고. 응. 요런 게 있다고. 요거야, 요거. 요게 지금 A라고 한 거지, 그러면. 그런데 나한테 또 뭘 물어? 이의 에이제곱? 이의 에이제곱? 그럼 얘는 이의 엘엔에 엘엔 이. 요게 얼마냐고. 얼마니? 아, 혹시 모르는, 모르는 친구들은 우리가 지수 자리에 로그가 있으면 바꿔보는 거야. 뭔 얘기예요? A, 이 로그 밑이 B, C. 밑이 A고 지수가 지금 로그 B의 C인데 지수 자리에 로그가 있잖아. 그럼 바꿔본다고. 뭘 바꿔요? 얘하고 얘를 바꿔도 돼. 그런 얘기야. 그래서 이거는 뭐니? 그러면 C의 로그 B의 A 이렇게 돼 있다고. 응? 알았지? 중간에 얘는 계속 똑같이 있는 거야. 알았지? 저 에이씨 그러니까 바꿀 수 있다. 이런 얘기. 그러면 위로 올라가서 뭐, 뭘 바꾸자는 거야, 지금? 그러면 이 엘엔 이하고 이 이하고 바꿀 수 있다고. 그래서 엘엔 이가 이렇게 먼저 나오고 중간에 있던 엘엔은 그대로 있고 이 됐지? 그런데 이게 얼마야? 엘엔 이는 일이잖아. 그래서 없어지고 답은 엘엔 이가 되겠네. 오 번이 정답이지. 됐지? 음. 다음. 음, 이제 삼백팔 번 봅니다. 자, 삼백팔 번은 얘는 또 뭐야? 어, 지수함수의 극한이겠지? 지수함수의 극한. 그러면 음, limit 이렇고 x가 한없이 영으로 가고 a 플러스 십이의 x제곱 그럼 옆에 마이너스 일이 있어야지. 마이너스 일. 그지? 그럼 써줘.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그리고 원래 있던 마이너스 a의 x제곱. 요렇게. 그리고 요렇게 있고 x는 그대로. 이걸 계산하면 되지. 자, 정리해서 씁시다. 그러면 이거는 자, limit x가 한없이 영으로 갈 때고 a 플러스 십이의 x제곱 마이너스 일이지. 그리고 밑에는 x 이렇게 했네. 근데 마이너스 먼저 빼놓고 limit x가 한없이 영으로 갈 때 a의 x제곱 먼저 쓰시고 그럼 마이너스 일, 그리고 밑에는 x 이렇게 되겠네. 자, 그러면 다 맞춰져 있지 뭐. xx 다 맞춰져 있고 그러니까 앞에 건 뭐야? ln a 플러스 십이고 뒤에 것도 영으로 가고 xx 다 맞춰져 있고 ln a지. 그래서 이게 뭐냐 그러면 ln a분의 a 플러스 십이다. 그런 얘기네. 그거가 ln 삼이래. 그러면 요거가 ln 삼이니까 이거가 삼이다. 그런 얘기지. 그래서 결국은 a 더하기 어, 십이가 얼마란 얘기야? 삼 에이 요렇게 되겠네. 따라서 십이는 이 에이 요렇게. 따라서 a는 얼마? 육이야. 그런 얘기죠. 그래서 오 번이 정답이 되겠네. 자, 지수로그함수의 극한인데 어찌됐건 이 기본 틀을 반드시 기억을 하셔서 연습을 하시라. 그런 얘기입니다. 음. 자, 자, 이렇게 해서 유형 팔도 끝.